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유입니다. 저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에 대해서 이제 그것을 풀어갈 수 있는 원리를 성경에 담아두셨다라는 것이 너무나도 행복하고 감사가 우러나옵니다. 원리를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많은 에너지를 쏟는 것보다. 예전에 제가 청년 시절에 한 기억이 남는데, 이렇게 셔터 같은 것이 이렇게 딱 걸려가지고 이렇게 내려오지를 않는 거예요. 교회 이제 제가 청년 시절 몸담고 있던 교회, 이제 그 교회에 있던 셔터였는데 청년 몇 명이 매달려도 내려오지를 않아요. 근데 이제 그 속 구조를 보니까 이런 갈고리 같은 게 이렇게 기둥 같은 데 이렇게 딱 걸려 있는데, 이거를 사람이 밑에서 매달리면 더 힘이 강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저 안에서 뭐가 걸려 있는 것 같다 싶어가지고 오히려 그거를 밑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위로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 봤더니 살짝 그게 고리가 풀리면서 밑으로 살짝 내려오게 되면서 문제를 이제 해결받은 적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원리를 모르고 싸우면, 원리를 모르고 신앙생활하면 그만큼 고생길을 사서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영적인 문제들 다 푸는 원리가 있다. 너무 간단한데 매번 듣던 것인데, 그러나 그것이 그렇게 순종하기가 힘든가 봐요. 그게 안 되니까 이제 돌아서 돌아서 목적지에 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영적 싸움에 대한 이것이 뭐 가정사에도 적용이 되고 교회 공동체에도 적용이 되고 또 나라 민족 가운데도 다 적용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영적인 싸움 가운데 몇 가지 주시는 교훈들이 있는데, 영적인 그런 분열과 그런 다툼과 그 분쟁이 끊이지 않는 그 싸움을 어떻게 우리가 그 종식시키고 이길 수 있는가.
먼저 우리가 영적 싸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첫째로 옳다고 이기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자기 기준으로 내가 오른편에 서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길 것이다. 그 원리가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1절에서 2절을 보십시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중에, 너희 지체 중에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떤 그런 영적인 싸움에 있어서 전제적으로 내가 오른편에 서 있고 더 상대방에게 내가 더 우위에 서서 많은 상처를 입히면 이길 것이다. 그리고 원하는 것을 얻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결코 그렇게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을 이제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성령님이 말씀의 저자이니까 성령님께서 우리의 코치가 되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님의 말씀에 잘 귀를 기울이면 풀리지 않던 문제가 풀려지는 그 해결점을, 실마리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태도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무엇이냐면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너희가 얻지 못함은 너희가 싸움을 잘 못해서도 아니고, 그리고 너희 의견이 옳지 못해서도 아니고, 너희가 옳다 해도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왜 하나님이 문제를 주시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내가 옳은데도 불구하고, 나름 옳다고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해결책을 주시지 않는가? 바로 우리 인생의 주관자가 있음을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유다의 왕들이, 성경을 보면 유다의 왕들이 문제가 터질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외세를 의지할 때마다 그들이 져야 하는 짐은 더욱더 무거워졌습니다. 처음에는 좋아지는 듯 하다가도 더 짐이 무거워지고 더 어려워지고, 그런 상황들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우리의 그런 포지션이 옳다, 옳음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옳음에 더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옳은 길을 걸으려고 했는데, 나름대로 양심적으로 살려고 했는데, 사실은 영적으로 보면 그게 문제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 옳음, 자기 옳음에 취해가지고 내가 판단하고 다 헤쳐나갈 수 있어. 내가 이 정도는 다 판단하고 헤쳐나갈 수 있어. 그리고 내가 옳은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어. 나는 옳은 길을 늘 선택했어. 근데 여러분, 죄의 그 깊숙한 본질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의 옳음을 지나치게 의존하는 바람에 하나님을 제쳐두는 것. 이것이 바로 인간의 완악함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옳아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옳음이라는 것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자신의 그런 의로움을 나타내고 자신의 옳음, 분명히 기준적으로 선악이 존재하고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의 그런 율법의 기준으로 따졌을 때 좀 더 하나님의 뜻에 가까운 그런 옳음이 우리 사회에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옳은 가치관들. 그런데 이런 나라의 상황이 어려울 때마다 자신의 옳음으로 분노하는 사람들은 많이 봤어도 막상 이 나라의 어려운 문제를 놓고 같이 기도하자고 하면은 고개부터 돌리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싫은 것이죠. 내가 나라에 돌아가는 그런 여러 가지 불의한 일들을 바라보면서 분노를 쏟아놓는 것은 합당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어야 한다라는 그런 책임감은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세상 권세가 어떻게 돌아가든지 세상 권세도 하나님이 세우시지만 결국 하나님의 포커스는 누구에게 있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운 상황들이 그렇게 주어질까요? 왜 그렇게 역경의 터널이 계속 이어지는 것일까요? 그 포커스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이키는 데 있는 것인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기 옳음에 취해서 자기 의를 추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그 상태가 사실은 영적인 패역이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 순결하게 다듬으시기 위해서 그런 상황을 허락하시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정신을 차리지를 못해요. 죽어도 기도하지 않아요. 그러니 여러분, 나라 상황이 이보다 더 어려워진다고 할지라도 오늘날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입이 100개라 한들 하나님 앞에 할 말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민족에게 너희 고난은 아직 멀었다라고 말하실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과연 할 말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나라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삶에 문제를 해결 받는 방식은 나의 생각이 옳다, 거기에 해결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옳음과 더불어서 당연히 우리는 그리스도와의 연합, 하나님과의 연합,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느 상태까지 이르기를 원하시냐면 단 한순간도 하나님과 떨어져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작은 일 하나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과의 연합을 추구하는 백성들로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 마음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 첫째 원리는 무엇인가? 무조건 히스기야처럼 대적이 앗수르 군대가 위협하는 편지를 보냈을 때 그 편지를 안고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펴놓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던 히스기야처럼, 그렇게 우리는 가장 인생의 그런 문제를 푸는 첫 단추는 무엇인가? 그 문제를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다. 이 부분을 꼭 우리가 몸으로 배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태도는 무엇인가? 아무런 실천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잘 빠지기 쉬운 것이 무엇이냐면 모든 것을 추상적인 영적인 개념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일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 입에 붙은 영적인 일이에요. 영적으로 다 우리가 그냥 기도하면 알아서 다 해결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셔. 우리가 해야 될 책임에 대해서는 침묵한 채 그렇게 환원해 버린단 말이에요. 예, 맞습니다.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다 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인생의 역사에 고삐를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은 맞죠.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감당해야 될 책임을 대신해 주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께서 오히려 하나님의 그 선한 역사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맡아서 담당해야 될 부분들을 우리에게 책임을 맡기신 부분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좀 더 책임감 있는 그런 모습을 이 세상이 요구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좀 더 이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구성원이 되려면, 여기서 인정받는다라는 뜻은 막 이렇게 우러러 보여지는 그런 인정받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당신도 얼마나 오늘날 기독교가 처참하게 사람들에게 짓밟히고 있습니까? 모욕을 당하고 있습니까? 적어도 이 사회에 참 올바른 구성원이라는 그런 대우를 받으려면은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성숙한 사회 참여가 지금 필요한 시점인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냐면, 제가 이미 다른 영상을 통해서 한번 어필을 한 적이 있는데 이 설교를 통해서 한 번 더 어필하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MBC에서 100분 토론을 했어요. 그래서 이 코로나 시국에 교회가 갖는 책임이 얼마나 되느냐, 어떤 책임을 져야 되느냐, 이제 그런 토론이 벌어졌는데, 토론자가 이제 부산에 교회가 폐쇄됐다가 다시 이제 회복된 세계로 교회 담임이신 손현보 목사, 그리고 민중신학을 대표하는 김진우 목사, 그리고 MBC 앵커, 이렇게 세 사람이 자리 잡고 토론을 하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대중적으로 올바른 정보를 가르쳐줘야 할 그런 책임이 있는 언론사의 시사 프로그램의 앵커가 이 중대한 사회 문제에 대해서 전혀 엉터리 정보를 가지고 토론을 시작하더라는 것이죠. 이 앵커는 코로나 전체 우리나라의 지금까지 확진자의 33%가 교회에서 발생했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전제로 토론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손현보 목사가 이 질병청을 통해서 정확한 팩트를 가지고 와서 제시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교회를 비롯한 유사 사이비 종교 그리고 모든 종교를 통틀어서 실제 코로나 확진 비율에서 종교계가 차지하는 비율은 8.2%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서 진짜 정통 교회만을 또 빼버리면 그만큼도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팩트를 제시하니까 상대방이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실이 어떠하든지 실제적으로 교회의 책임이 그렇게 얼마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반대쪽에서 주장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실제 사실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국민들의 감정이 교회에 대해서 그렇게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이 맞는 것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국민들이 교회에 대해서, 시민들이 교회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 그런 억하심정을 갖게 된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계속해서 언론이 거짓된 정보로, 벌써 언론사 앵커가 엉터리 정보를 가지고 있잖아요. 사실이 아닌 것을 기반으로 해서 그렇게 분노를, 교회를 향한 분노를 쌓고 있는데, 그것을 그냥 묵과하고 국민들의 분노가 그러니까 교회가 문을 닫아야 된다라는 것이 말이 되냐라는 것이죠.
그것이 올바른 정보에 의한 것이 아니라 거짓된 정보에 의한 것이면 교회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시민들이 그렇게 분노를 하니까 교회 문을 닫아야 된다라고 할 것이 아니라 올바른 정보를 알려줘서 교회의 책임이 어느 정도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하고 효율적으로 교회가 책임감 있게 어떤 행동을 취할 것도 찾아봐야 되지만 내가 안 한 것을 했다고 인정하는 것이 올바른 것은 아니잖아요. 그것이 우리 신앙은 아니잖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사회가 공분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에게 니네 아버지가 살인자야 라고 그렇게 분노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 아버지가 살인자가 아닌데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올바른 교회의 자세이겠습니까? 그것이 아니죠. 그런데 여러분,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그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여론이 형성되는 일에 책임감 있게 참여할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주요 언론사들이 그런 이제 왜곡되고 선동하는 교회에 대한 불의한 그런 기사들을 낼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악감정으로 이렇게 댓글을 달게 되면은 언론사가 그것에 대해서 자신감을 얻게 되고 권력자들과 언론이 합세해서 계속해서 교회를 죽이고 매장시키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언론이라는 것은 여론의 눈치를 보게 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뭐 매사에 그런 데 매달려 있을 수는 없지만 그런 공신력 있는 언론사에서 잘못된 정보를 흘려보낼 때에 그것을 책임감 있는 마음을 가지고 바로잡는 그런 댓글들을 이렇게 남겨줄 때에 그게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 사회의 구성원들이 다 교회를 욕하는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문 닫으라고 하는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하고 또 교회에 대해서 오해를 풀어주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원리는 이렇습니다. 무엇이냐면 우리 아들 녀석을 동네 불량배들이 계속 때리고 그렇게 해요. 막 협박하고 어떨 때는 막 손에 흉기를 가지고 죽인다 그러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분명히 그렇게 불량한 불량배들을 언젠가 그들의 행위대로 심판하실 거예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태도가 어떤 태도 같냐면 지금 하나님이 언젠가 그 불량배들을 심판하실 것이니까 내가 나설 것이 없다라고 그런 태도로 지금 살아가는 모습 같습니다. 교회가 어찌되든 다들 다 자기 그냥 개인사 먹고 사는 일 그런 일만 바쁘고 그런 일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테니까 우리는 그런 일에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이런 태도를 가지고 가니까 여론은 확산이 되고, 그러니까 그것이 여론이라는 그런 어떤 확신이 서니까 선동하기가 더 쉽고, 또 권력기관에서는 국민들이 다 원한다라는 그 빌미하에 교회를 찍어 누르기가 더 훨씬 수월해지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의 사랑은 폭력을 단절시키는 것도 사랑이라는 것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 대해서 불의하게 폭력성을 행사하는 것에 대해서 하지 마. 예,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회적으로 참여해서 어떤 그런 불의한 일에 대해서 댓글로도 좀 참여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이어가시지만 우리가 사서 고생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에 대해서 폭력을 근절하고 언론의 폭력을 근절하고 교회가 당해야 될 불이익을 근절하는 효과를 어느 정도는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책임감 있는 사회 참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요. 누군가가 그래요. 정권이 어떻게 됐던 권력이 어떻게 됐던 나라가 교회를 핍박하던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예배 드린다. 핍박을 이겨낼 것이다. 맞아요. 그러나 여러분, 저는 목회자로서 핍박도 견뎌낼 각오가 돼 있지만 이왕이면 우리나라가 자유대한민국인데 자유로운 그런 분위기 속에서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것이 저는 훨씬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매 주일마다 제 마음속에 얼마나 큰 분쟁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좀 어필하고 싶습니다. 공무원들이 나오면 A부터 Z까지 이런 상황 저런 상황 저는 다 얘기하면서 어떻게 하면 공무원들에게, 그 공무원들 개인 개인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도 담대하게 어필할 수 있고 오늘 또 예배를 무사히 드릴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공무원들에게 상처를 가급적 적게 입히면서도 또 우리의 그런 입장을 고수하고 예배를 지켜나갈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그 고민으로 꽉 차 있어요. 그래가지고 예배를 마치고 나면 그 하나님 앞에 오늘 예배를 무사하게 마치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하며 안도의 한숨을 쉬는지 모릅니다. 그 무거운 짐을 가지고 예배를 준비를 해요. 여러분, 그러나 이왕이면은 그렇게 예배드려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지만 자유대한민국의 이 자유의 가치를 지켜나가면서 우리가 먼저 깨어서 우리 가정에 도둑이 못 들어오게 문단속 잘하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조금 깨어서 분발한다면 사회의 그런 여론을 조성하는 일에도 같이 함께 참여하고 사회적으로 책임감 있게 참여한다면 교회를 함부로 짓밟을 수 없고 예배를 함부로 빼앗을 수 없다라는 그 사회적인 분위기가 형성되는데 분명히 일조할 수 있다. 여러분, 깨어나시고 그렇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사회 일에도 여러분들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소유하는 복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문제를 만났을 때에 올바른 접근이 필요하고 올바른 방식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항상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실천하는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궁극적으로 응답을 원한다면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태도가 참 중요합니다. 3절을 다시 보십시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기도 생활을 할 때 어떤 문제를 풀어갈 때 저의 원함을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원하는 것 이렇게 해결함 받기 원합니다라는 것을 여과 없이 강력하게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나의 그런 바람을 주님 앞에 강력하게 올려드린 후에 반드시 제가 잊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만약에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면 실패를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 내가 배우기를 원하시는 교훈이 있다면 꼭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길을 이끌어 주십시오. 그렇게 간구하곤 합니다. 그런데 제 경험상 제가 항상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제 마음의 소원을 강력하게 올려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제 기대에 한 번도 저버림이 없이 항상 선하게 그리고 구하는 것 이상으로 응답해 주셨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얻기를 원하는 결과물보다 그 결과를 하나님께서 어떤 결과를 주실 때에 어떻게 그것을 선용하기를 원하는지에 대한 결의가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실 때에 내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할 것인가, 그 결의가 더 훨씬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에 있어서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의 옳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옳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내가 옳기 때문에 승리할 거야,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에서는 옳음과 동시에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옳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가운데 기도와 더불어서 성숙한 행함이 수반될 때만이 우리의 모든 행위가, 신앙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항상 모든 순간에 지혜롭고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는 그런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